인덱스 원리를 한번 알려드릴게요. 인덱스 원리를 알아야 이거를 이해를 할 수 있겠죠. <clears throat> 자, 여기 데이터가 이렇게 있어요. 어, 이게 근데 여러분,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. 요 데이터 같은 경우는 어, 이제 운영체제에서 네, 이제 <clears throat> 요 데이터를 어디서 저장하죠? 하드디스크에 저장하잖아요. 하드디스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페이지라고 해가지고 단위가 있어요. 이게 몇 킬로바이트 정도 되는데 그렇게 나눠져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자, select 다 가져와요. from reply, 이거를 뭐 네, 코멘트라고 하시는 분도 있고 reply 여기서 where 들어갑니다. 자, 여기서 article 아이디가 백인 거, 한마디로 이게 뭐예요? 백 번 게시물에 달린 댓글들 싹 가져와봐. 그게 여러분 여기도 하나 들어있고 뭐 여기도 하나 들어있고 여기도 하나 들어있고 여기도 하나 들어있다고 해볼게요. 자, 그러면은 우리가 요 칼럼에 대해서 인덱스 작업을 하잖아요. 인덱스 작업을 하면은 이게 어떻게 되냐면은 데이터가 이런 식으로 생깁니다. 이런 식으로. 그 지도를 이런 세모, 세모나게 만들어요. 세모나게. 세모나게 만드는데 어, 자, 자, 이거는 굉장히 약간 단축해서 설명을 하는 거예요. 자, 한번 보세요. 자, 그러면은 이 데이터가 어떻게 돼 있냐면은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. 어, 자, 글이, 글이 만약에 백 개, 백 개 존재가 했나 해볼게요. 그 다음에 댓글은 뭐예요? 댓글은 만 개가 존재하고, 그 다음에 우리는 지금 어떻게 건 거죠? article, 아이디, 이게 뭐예요? 게시물 번호잖아요. 요거에 대해서 이제 인덱스를 걸었잖아요. 그러면은 여기에 이제 오십 번이 있어요. 오십 번. 오십 번이 있습니다. 오십 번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 이십오 번, 이십오 번이 있고요. 여기에는 칠십오 번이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어, 자, 여기에는 십이 번이 있고요. 여기에는 뭐가 있죠? 잠깐만요. 십이 번, 삼십칠 번? 삼십칠 번 있고요. 자, 이런 식으로 어, 이런 식으로 사실 여러분 그 디비에서 사용하는 그 자료 구조는 B 플러스 트리라고 해가지고 요 이진 트리보다 더 발전된 방법이에요. 근데 제가 어, 어차피 제가 그 뭐 자세한 원리는 모르고 어, 이진 트리 계열이라서 제가 빨리 찾는 거를 이제 알려드릴게요. 자, 이런 식입니다. 잘 보세요. 자, <clears throat> 내가 현재 백 번에 관련된 내용을 찾고 싶잖아요. 네. 백 번. 아이디가 백 번인 거. 그런데 자, 이렇게 이렇게 아, 아이디를 백 번 하지 말고 아이디를 삼십칠 번으로 하시죠. 삼십칠 번. 삼십칠 번. 어, 자, 이진 트리가 <clears throat> 뭐냐면요. 데이터를 이런 식으로 피라미드 형태로 이렇게 배열을 해요. 위에 있는 걸 루트 노드라고 하고요. 루트 노드라고 하고 여기서 어, 규칙이 있는데 <clears throat> 자, 각 하나하나의 노드는요, 두 개의 자식을 가질 수 있어요. 두 개의 자식을 가질 수 있습니다. 하나하나의 노드는 두 개의 자식을 가질 수 있어요. 그래서 규칙이 자신의 좌측에 있는 거는요, 좌측에 있는 자식은 자신보다 네, 낮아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자식의 우측에 있는 건 뭐예요? 자신보다 뭐예요? 높아야 돼요. 그 규칙만 따르면 됩니다. 그런 식으로 일부터 백까지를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. 이렇게 정리해 놓은 겁니다. 그러면은 내가 만약에 삼십칠 번을 찾고 싶으면 어떻게 찾냐면은 이렇게 찾으면 되는 거죠. 자, 이렇게 딱 들어와요. 들어오면 어떻게 되죠? 내가 찾는 게 삼십칠 번이잖아요. 그러면은 그것만 보는 거예요. 자, 오십보다 뭐예요? 일단 내가 찾는 게 이 녀석이면은 다 끝난 건데 이 녀석이 아니라 뭐죠? 삼십칠 번이죠. 그럼 어떻게 된 거예요? 작아요, 커요? 작죠? 그럼 어디로 가야 돼요? 여기로 가는 겁니다. 이해되시나요? 이렇게 가는 거예요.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자, 이 녀석은요? 삼십칠보다 이 녀석은 뭐예요? 커요, 작아요? 크죠? 크면 어디로 가는 거예요? 이렇게 가는 거예요.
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자, 요 녀석을 찾을 수가 있거든요. 삼십칠을 찾을 수 있는데, 근데 이 녀석은 뭘 가지고 있냐면은 포인터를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. 포인터. 포인터를 가지고 있고 거기에는 거대한 배열이 존재해요. 배열이 존재하고 그 배열 안에는 구조체가 있어요. 구조체. 구조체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. 각각의 구조체는 네, 이렇게 가리키고 있어요. 이런 식으로. 자, 어, 근데 뭐 더 쉽게 그냥 설명을 하자면은 그냥 이렇게 돼 있어요. 구조체라고 설명 안 하고, 자, 이렇게 할게요. 여기에는 각각의 주소들이 있어요. 주소. 결국 이제 주소가 들어있다. 주소가 들어있습니다. 자, 이 주소는 뭐냐면요. 이 주소는 리얼 월드의 주소예요. 여기 만약에 여기 이제 테이블이 이렇게 해볼게요. 테이블이 여기 이제 페이지로 나눠져 있는 여기, 여기 테이블이에요. 얘가 이런 식으로 가리켜요. 이런 식으로. 뭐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결국에 다시 한번 보세요. 자, 여러분이 select from reply 아이디, 야, 삼십칠 번, 삼십칠 번 글에 달린 댓글들 다 가져와 봐. 그러면은 만약에 요 인덱스가 없었으면 어떻게 돼요? 여기를 네, 풀 스캔을 다 합니다. article 아이디가 삼십칠 번인 거를 다 찾아요, 이렇게. 그런데 만약에 인덱스가 걸려 있으면 어떻게 한다? 인덱스가 걸려 있으면 여기서 풀 스캔을 하기 전에 뭐예요? 일단 여기서 찾아요. 근데 그 데이터가 <clears throat> 데이터가 댓글이 몇 개라고 했죠? 댓글이 이제 뭐 되게 많다고 했죠? 그러면 데이터를 거기서 풀 스캔으로 찾는 게 아니라 삼십칠 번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위에서 아래로 내려옵니다. 내려올 때 네, 이런 규칙에 의해서 찾아요. 그러면은 굉장히 빨리 찾을 수 있거든요. 굉장히 빨리 찾고, 그리고 거기에는 뭐가 있냐면은 네, 그 녀석을 통해서 어떤 곳, 어떤 배열을 연결받을 수 있어요. 네, 그 배열에는 다 정리가 돼 있어요. 삼십칠 번에 해당하는 그 녀석이 실제로는 여기, 여기, 여기 이렇게 있다. 그러면은 얘를 통해서 그 주소를 통해서 한 번에 찾아갈 수가 있거든요. 포인터 아시죠? 포인터. 한 번에 찾아가는 거예요. 찾아가서 데이터를 뭐예요? 데이터를 쪽집게처럼 한 번에 그냥 딱딱딱딱딱 이렇게 뽑아서 가져올 수가 있어요.
자, 결론. 자, 인덱스 없을 때 full scan. 인덱스 있을 때 뭐예요? 인덱스 스캔을 하는데, 자, 인덱스의 자료 구조는 뭐다? 유사, 유사 트리예요. 트리. 유사 트리. 자, 그래서 어떻게 돼 있다? 이거는 뭐예요? 피라미드 형태로 돼 있다. 피라미드 형태로 돼 있어서 네, 데이터를 굉장히 빨리 찾을 수가 있어요. 그리고 거기 찾으면은 찾으면은 어, 걔를 통해서 <clears throat> 어, 삼십칠 번에 해당하는 녀석들이 모아져 있는 지도가 있거든요. 그 배열이 있어요. 배열을 찾을 수 있습니다. 얘를 통해서 한 번에 쉽게 쉽게 얻을 수 있는 거죠. 어, 됐습니다.